네, 이렇게 죄송합니다. 저희 엄마가 전화가 와가지고요. 영상이 잘렸어요. 네, 다시 하겠습니다. 뭐 다시 하면 되니까요. 뭐 다시 한다고 해서 뭐 달라지는 게 있겠어요. 일단은 이렇게 떴습니다. 일단 처음 마스크도 히어로 블라스트, 그리고 이거 크래킹 드래곤, 이거 대박입니다, 여러분.
크게 드래곤 내 거야.
그리고 일단 이렇게 엑시즈가 좀 많이 떴죠. 제가 읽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일단, 일단은 여러분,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데요. 일단 또 이게 있습니다. 저걸 샀어요, 준서가. 이걸 이걸 샀다 했잖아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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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샀어요, 저거. 네, 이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
그거 그거 크레이지 드래곤 내 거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
아, 내 거, 내 거 하나 그 전설.
어쨌든 빠이빠이에요. 구독, 좋아요.